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8월에 아버님의 장례를 마친 후에 아버님의 옷장을 정리하면서 저에게 맞는 옷을 꺼내서 몇 벌을 가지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옷을 꺼내 입을 때면은 아버님께서 왠지 함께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좋아서 계속 그 옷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집의 큰 녀석이 저에게 하는 말이, 아빠, 아빠가 입은 옷에서 울산집 냄새가 나요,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이 녀석이 말하는 울산집은 저의 고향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옷에는 고스란히 그 냄새가 배어 있었던 것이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그 옷에서는 원래 이 옷의 주인이었던 저희 아버님의 체취가 그대로 남아있음을 우리 아이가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 딸은 평소에 자기 아빠에게서 나는 체취를 알고 있었고, 지금 아빠가 입은 옷에서 나는 이 냄새는 평소 아빠에게서 맡던 냄새가 아니라 자신이 할아버지 집에 갔을 때 맡았던 냄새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고는 그 옷에 저의 코를 댄 순간 이것은 분명히 저희 아버님의 체취였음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 옷들의 애착을 가지고 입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아버님께서는 이미 이 세상을 떠나서 천국에 계시지만 그 체취는 진하게 남겨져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체취는 분명 평생을 주님의 몸된 교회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흘리셨던 땀과 눈물이 배어있는 아름다운 향기였습니다. 그 아름다운 향기가 자녀들에게 아직까지도 기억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도 향기 나는 인생을 살다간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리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고, 그리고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함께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미 이 세상을 떠나고 없지만 그 마리아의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의 향기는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시간과 그리고 공간을 뛰어넘어서 여기까지 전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향기 나는 꽃에 벌들이 찾아오듯이 향기 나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 곁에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향기 나는 꽃이 벌에게 꿀을 제공하여 주듯이 향기 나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과 헌신이 담긴 향기로 많은 사람들을 세워주고 위로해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주님께서도 향기 나는 사람들을 찾아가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향기 나는 사람들이 사는 곳, 그곳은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이 베다니 마을을 찾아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엿새 전에 이 베다니 마을을 찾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베다니 마을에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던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나 주셨지만 이제 십자가를 바로 앞에 두고 있는 이 시간만큼은 다른 어떤 누구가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께서 완전한 인간이셨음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신성을 가진 분이셨고 또 동시에 또 인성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었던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또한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계셨고 주님도 고통과 슬픔과 기쁨을 우리와 똑같이 누리는 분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마지막까지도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물러가게 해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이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에 두고 초조함과 불안한 마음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주님의 마음에 위로가 되어준 마을이 바로 베다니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베다니에 있는 한 잔치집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이 잔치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열려진 잔치였습니다. 또한 이 잔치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차려진 잔치였다 하는 것이죠. 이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이 집은 나사로의 집이 아니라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도 예전에는 나병을 앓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시몬을 낫게 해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몬의 집에 차려진 잔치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공동으로 함께 베푼 잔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다니의 잔치집에 온 모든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충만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잔치집에는 여러 가지 간증들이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그 은혜에 대한 간증들이 넘쳐나고 있었던 것이지요. 나사로는 우리 주님의 곁에 앉아서, 여러분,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예전에 죽었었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라고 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몬은, 여러분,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는 나병 환자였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깨끗하게 낫게 해주셨습니다 라고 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세은교회가 오늘 이 베다니의 잔치집과 같이 은혜 받은 간증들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저의 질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깨어진 저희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경제적으로 어렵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간증들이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나오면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함을 받고, 그래서 매주일 드려지는 예배가 하늘의 잔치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인 이 요한복음 11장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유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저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이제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예수가 머물고 있는 곳을 아는 사람은 신고해라, 체포령을 내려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대를 피해서, 이 유대인을 피해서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한적한 도시에 제자들과 함께 머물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한동안 보이지 않는 이 예수님을 찾으면서 예수가 과연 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올 것인가? 바리새인들이, 저렇게 제사장들이 지금 이 예수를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데 올라오면 분명히 잡힐 텐데 예수는 이 예루살렘에 올라올 것인가? 이것이 예루살렘 안에서는 최고의 이슈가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모두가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때에 베다니는 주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겠습니까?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하는 주님께 베다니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따뜻한 위로와 안식이 되어주는 장소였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었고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하는 장소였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세은교회가 베다니 잔치집과 같이 우리 주님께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어드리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세은교회를 보시면서 내가 세은교회를 보니 내 마음이 심히 기쁘다. 내가 이 세은교회를 보니까 내 마음이 참으로 위로가 된다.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위로와 안식이 되어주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먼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이러한 따뜻한 위로와 안식이 되어주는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올 때 새 힘을 얻고 안식을 누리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힘들고 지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곳이 바로 주님의 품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사순절 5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종려 주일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이 최후의 여정 가운데 마지막으로 머물기 원하셨던 곳이 바로 이 베다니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곳에는 많은 도시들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함께 하고 싶으셨던 곳은 바로 이 베다니 마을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베다니의 마리아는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 내일이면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야 하는 그 주님의 발 위에 자신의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부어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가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베다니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마리아가 되어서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과 헌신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이곳에는 아름다운 향기가 진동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여기에서 끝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이야기 중에는 방해꾼이 등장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베다니의 잔치집에는 이 아름다운 이 분위기를 깨뜨리는 방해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지요. 이 가룟 유다는 주님을 위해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를 꾸짖었습니다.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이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이 마리아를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유월절이 되면 사람들은 구제를 하는 일이 보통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의 말은 맞는 것처럼 들리는 것이죠. 처음에는 주님께 부어드리는 이 모습이 감동으로 다가왔지만은 이 가룟 유다의 한마디에 아, 이것은 낭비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들 마음 가운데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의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그는 잔치판을 깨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치에 맞는 말보다 더 값진 말은 사랑에서 나온 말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행동보다도 더 소중한 것은 사랑의 행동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가룟 유다는 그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3년이나 되는 이 긴 시간 동안 주님과 함께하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주님을 향해 있지 못하고 오로지 돈에만 모든 관심이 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향한 사랑이라고는 눈꼽만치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마리아의 헌신과 사랑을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의 눈에 보기에는 이것은 낭비라고 밖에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주님께 바쳤지만 이 가룟 유다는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버렸다 하는 것이죠. 오늘 6절 말씀에는 가룟 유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여러분, 아이를 키워봐야지 아이에게 모든 것을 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조금 못 먹어도, 나는 못 입어도 내 자식만큼은 좋은 거 먹여주고 싶고 내 자식만큼은 남에게 빠지지 않는 옷을 입혀주고 싶은 그 부모의 마음을 부모가 되어 봐야지만 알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해 본 적이 없는 유다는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이 사랑을 절대 알 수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이 엄청난 가치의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 앞에 바치는 이 행위가 가룟 유다에게는 그저 낭비로만 보여졌다 하는 것입니다. 순식간에 이 아름다운 분위기는 다 깨어지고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이 사랑과 헌신은 그저 낭비로만 여겨지면서 가난한 자들에 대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처럼 만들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는 정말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마리아를 꾸짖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추악한 이 탐욕을 자선이라고 하는 가면 아래에 숨기고는 겉으로는 자신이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좋은 사람인 것처럼 자신을 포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본래 자신의 것도 아니었던 이 향유 옥합이 깨어지는 것을 보면서도 너무나도 아까운 마음이 그 안에 들었던 것입니다. 어찌하여 이 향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을 하면서도 속에서는 그것이 너무나도 아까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유다의 최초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이 말에는 더럽고 추악한 유다의 마음이 숨김없이 밑바닥까지 드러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가난한 자들을 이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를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난한 자들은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을 도울 수 있는, 우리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는 이번 한 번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똑같은 현상을 보게 됩니다. 지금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비난을 합니다. 지금 이때에 꼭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이것이 그동안 교회가 말해오던 이웃 사랑의 실천이냐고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들으면 맞는 말처럼 들리는 것이죠. 아, 그래. 지금 이때에 바이러스가 퍼져나갈 수도 있는데, 그래, 우리가 예배를 멈춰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최우선순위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중요한 것입니까? 아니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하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만이 최우선순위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룟 유다가 말하는 것처럼 가난한 자들이 최우선순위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이치에 맞아 보이는 말처럼 들린다 할지라도, 옳은 말처럼 들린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처럼 그들은 언제든지 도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자신들만 아는 이기적인 집단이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교회를 이렇게 비난할 수가 있는 것이죠. 교회가 헌금을 걷기 위해서 이러한 때에도 예배를 강행한다라고 모든 것을 돈이랑 연결시켜서 말하는 수준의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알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오로지 돈을 위해서만 살아가니까 우리들의 수준도 그들의 수준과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세상은 교회를 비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왜 교회가 이웃을 생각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느냐? 여러분, 이런 공격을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동성애자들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똑같은 이 논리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왜 동성애자들을 인정해주지 않느냐? 여러분, 똑같은 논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언제는 주님께서 너의 이웃을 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이웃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최우선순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귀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세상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한 번도 사랑해 본 적이 없는 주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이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을 한 번도 사랑해 보지 않은 자들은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언제부터 세상의 눈을 두려워하면서 이미지 관리나 해왔습니까? 교회가 언제부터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해 왔습니까? 교회가 언제부터 그렇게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고 기독교가 언제부터 그렇게 품위 있고 고상하고 세련되고 젠틀하고 나이스한 종교가 되어버렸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독교 안에도 윤리는 있죠. 기독교 윤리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보다 앞서는 것입니까? 우리 주님만이 최우선순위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큰 교회들부터 앞장을 서서 미디어 예배로 다 돌려버렸습니다. 적극적으로 정부가 하는 일에 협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세상이 저희를 향해서 잘했다고 박수 쳐줍니까? 그래, 교회가 잘하고 있구나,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구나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협력을 하고 있는데도 있는 비난 없는 비난 다 들어가면서 그럴 것 같으면 뭐 하려고 예배를 중단시켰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돼서요? 그러면 세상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면은 그들이 과연 만족할 것 같습니까? 그렇게 하나하나 다 들어주다 보면은 세상이 마지막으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교회 해체해라. 교회 문 닫아라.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요구인 것을 정녕 모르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리라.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일, 교회가 가장 앞장서서 해오던 일이 아니었습니까? 그렇다고 교회의 이미지가 좋아졌습니까? 그런 걸로 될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모든 사람의 관심을 주님께로 향하게 만들었지만 가룟 유다는 모든 관심을 주님으로부터 가난한 자들에게로 돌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공중권세 잡은 자는 우리의 관심을 주님으로부터 빼앗아서 세상으로 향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얘기하든지 간에, 미디어에서 어떻게 떠들지 간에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소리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시고 세상의 소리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아무리 옳은 소리를 하는 것처럼 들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세상의 비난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세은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비난하고 우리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만큼은 우리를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이 사랑과 헌신을 주님께서는 기억하여 주시고 저 천국 문 앞에서 저희를 인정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